자, 그러면 우리 보니까 처음에 복사가 1, 10, 10이었고 1, 10, 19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X좌표랑 Y좌표는 그대로 있는데 뭐만 바뀌었나요? 맞아요. Z좌표만 바뀌었죠. 우리 여기 처음에 위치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홉 칸, 10칸만큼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여기는 9 차이가 나나요? 맞아요. 여기 10부터 19까지니까 10칸. 10칸 차이가 나기 때문에 9 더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그 다음은 몇일까요? 맞아요. 이 Z좌표가 28입니다. 그러면 이거 우리가 배웠던 변수를 사용해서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번 변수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Z좌표만 바꾸면 되니까 Z좌표라고 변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Z좌표를 만든 다음에 처음 Z좌표의 값은 몇이죠? 처음 값. 우리 10이었습니다. 그래서 Z좌표 값은 10으로 먼저 저장을 해 놓을 겁니다. 그럼 바뀌는 Z좌표는 여기 있는 Z좌표이기 때문에 여기에 Z라는 변수를 넣고요. 그 다음에 Z가 몇씩 늘어났었죠? 9씩 늘어났습니다. 9씩. 9씩 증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반복해주면 되겠는데요. 한번 5번 정도 반복을 해볼까요? 자, 한번 복사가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자, 이렇게 복사를 5번 했습니다. 네, 딱 맞네요. 그러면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이쪽 세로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처음 위치 그리고 끝 위치를 복사를 해줄 겁니다. 1, 10, 1, 4, 29, 4를 복사해 줄 건데요. 이번에는 이 세로축에 이동을 할 거라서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여기에 블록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10, 10, 1의 위치에 있네요. 자, 10, 10, 1의 위치로 복사. 이렇게 블록이 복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개 더 해볼게요. 자, 여기 위치서부터 1, 2, 3, 4, 5, 6 여기 위치네요. 19, 10, 1.
이렇게 복사가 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계속 9씩 더해서 만들어도 되지만 우리 한번 변수를 배웠으니까 변수를 만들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계속 바뀌는 것은 x값이네요. x값. 그래서 변수 만들기 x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값은 우리 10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10의 위치에. 그리고 처음 목적지 여기에서 바뀌는 값은 여기에 있는 목적지의 x값입니다. 그리고 목적지의 x값이 몇씩 증가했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9씩 증가했습니다. 이런 것을 반복하기 5번 이렇게 해서 5번 반복하기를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 나머지 부분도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에 복사할 거는 1, 10, 1, 4, 29, 4에 있는 블록을 복사를 할 거고요. 자, 월드 어디에 이동할 거냐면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의 위치에 있는 46, 10, 10의 위치로 복사를 할 겁니다. 그래서 2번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계속 바뀌는 것은 뭔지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한 번만 더 복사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위치 46, 10, 19. 자, 뭐가 바뀌게 됐죠? 맞아요. Z좌표가 바뀌게 됐습니다. 처음에 1이었다가 10이었다가 19였다가 이것도 몇씩 늘어나죠? 9씩 늘어나죠? 그래서 Z좌표값 변수를 가지고 올 거고요. 처음 값은 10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할 때마다 Z좌표 값이 9씩 늘어나는 것을 5번 반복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Z좌표 값 바뀌는 값을 변수로 넣어주면 이렇게 5개가 복사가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이 남았네요. 자, 마지막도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위치에 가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위치, 여기 위치겠죠? 자, 여기 위치가 보니까 10, 10, 46이네요. 10, 10, 46.
자, 여기는 뭐가 바뀌는지 모르겠다고요? 한번 한 개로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복사하고 나서 다시 6칸을 움직여 보니까 1, 2, 3, 4, 5, 6. 자, 보니까 19가 됐네요. 그럼 여기서는 뭐가 바뀌고 있죠? 맞아요. X좌표가 바뀌고 있죠? X좌표, X좌표, 변수, X값. 이렇게 해서 반복 5회를 하면 이렇게 파르테논 신전의 기둥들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파르테논 신전에 뭐가 남았죠? 맞아요. 위에 있는 지붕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지붕이 피라미드와 약간 다른 게 있어요. 가로도 줄고 세로도 줄어들고 있지만 이 파르테논의 지붕은 가로는 계속 똑같고 세로만 두 칸씩 줄어들도록 만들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우리 제일 정확한 여기 위치. 자, 우리 여기 위치부터 지어줄 겁니다. 여기서부터 블록을 채워가는 블록 채우기를 가지고 올 건데요. 자, 이번에는 3번으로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블록 채우기 월드 거를 가지고 옵니다. 절대좌표를 가지고 왔어요. 자, 처음에는 0, 30, 29까지가 기둥이니까 0, 30, 0을 가지고 올 거고요. 자, 저기 대각선 끝까지, 여기 대각선 끝까지 채울 거거든요. 그래서 50, 30, 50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블록은 이 석영 중에서 좀 다른 깎아놓은 석영 블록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3번 누르면 지붕의 첫 번째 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붕을 지을 때는 여기는 이렇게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줄어드는데 이 앞에도 줄어들면 완전 피라미드 모양이 됩니다. 지붕은 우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 층은 이런 식으로, 가로는 줄지 않고 세로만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줄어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러면 두 칸 줄었을 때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두 번째 층이니까 31, 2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니까 X는 그대로네요. 원래는 우리 X좌표, Y좌표가 똑같이 늘었고 Z좌표도 똑같이 늘었었는데 피라미드 만들 때는 X, 가로는 줄지 않아서 그대로 있고 세로만 두 칸이 늘어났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끝으로 가볼게요. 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로는 줄지 않고 세로만 두 칸 줄으니까 여기에 위치하면 되겠네요. 여기. 그럼 여기 위치해 보니까 50, 31, 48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규칙성을 바로 찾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피라미드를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Y좌표들은 지금 1씩 늘어났네요. 근데 X좌표, Z좌표가 여기는 시작은 2가 늘고 Z좌표 끝은 2가 줄었습니다. 나머지 X좌표는 그대로네요. 그래서 이거를 변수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 Z좌표가 있는데 Z좌표가 시작의 Z좌표와 끝의 Z좌표가 있어서 우리 시작의 Z좌표라는 변수 하나와 끝의 Z좌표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자, Y좌표도 바뀌기 때문에 Y라는 좌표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Y의 값은 30이고요. 처음 시작의 Z좌표는 0, 끝에 Z좌표는 50이 되겠네요. 그 다음 한 번 했을 때 아까 시작의 Z좌표는 2가 늘어났고 시작의 Z좌표 값은 2가 증가했고 끝에 Z좌표 값은 2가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Y값은 2가 늘었나요? 아니죠. Y값은 1이 늘었습니다. 이런 것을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반복은 한 12회. 자, 여기에 보면 시작의 Z값, 끝에 Z값, Y값, Y값 이렇게 하고 3번을 눌러줍니다. 한 칸이 모자라네요. 반복 13회로 해야 되겠네요. 14회로 해도 되겠네요. 반복 14회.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파르테논 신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파르테논 신전의 아래 하단부, 그 다음에 기둥, 그 다음에 지붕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가 피라미드 할 때 배웠던 블록 채우기 블록을 그대로 이용을 했고요. 우리 새롭게 블록 복사기를 해서 기둥을 만들었고, 마지막 변수를 활용해서 지붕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인크래프트 건축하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